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 박지영입니다. 제가 코로나 방학 때문에 저도 이제 스튜디오 못 가고 이렇게 집에서 촬영하고 있는데요. 이제 온라인 개학하잖아요. 그러면 온라인 학습 아이들이 하셔야 되는데, 쉽게 얘기해서 뭐 EBS나 그리고 이거 온라인 학습 뭐 EBS 말고도요. 어머님도 요새 온라인 학습 너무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하면 백 배의 효과를 낼 수 있는지 제가 꿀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온라인 학습은요, 아이가 능동적으로 보느냐 수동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그 성패가 좌우돼요. 이게요, 진짜 내가 봐야 돼요. 어, 내가 봐야 돼. 막 이걸 이렇게 느껴야지 사실은 온라인 학습이 굉장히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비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온라인 학습, 지금 다 애들 내복만 입고 있, 있는 거 아닐까요? <laughs> 네, 온라인 학습 딱 개강을 하게 되면은 무엇을 해야 되냐면요, 학교 가듯이 자, 옷도 갖춰 입고 학교 가듯이 하셔야 돼요. 옷도 갖춰 입고 세수도 하고, 네, 이런 식으로 딱 가방도 싸가지고 다니시라고 그래요. 자, 필통 뭐 이런 것도 다 챙겨서, 아, 그냥 학교 간다고 생각하고 내가 정해놓은 자리에 가서 거기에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했다가 저기서도 했다가 식탁에서 했다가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딱, 아, 엄마 식탁에서 나는 이제 온라인 학습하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옷 입고, 네, 가방 딱 들고 필통 들고 딱 그 시간에 오는 거예요. 열 시면 열 시 딱 하기로 했다. 그러면은 그 시간에 맞춰서 딱 오면 등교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효과를 볼 수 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주셔라. 갖춰 입으라는 거죠. 그죠? 그래야지 집중력도 더 생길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는요, 뭐냐면요, 약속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아이들이요, 그렇게 본다고 해놓고선요, 다른 거 유튜브 보고 막 이러면요, 얼마나 속상한지 몰라요. 엄마가 어느 시간 동안에는 네가 원하는 거를 보게 해줄게. 하지만 엄마랑 하는 시간에는, 이 온라인 학습하는 시간에 다른 거 절대 하지 않도록 하자고, 이렇게 뭐 미리 약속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요, 이거 굉장히 또 화나, <laughs> 화나는 일이 생깁니다. 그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요, 음, 아이가 얼마나 능동적으로 볼 수 있게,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볼 수 있게 만드냐요. 이거는 이제는 학년이 지나서, 네, 수능 볼 때까지 필요한 거거든요. 아, 대부분요, 어떻게 시키고 있는지 잘 보세요. 문제집을 내가 먼저 풀리느냐, 아니면 방송을 먼저 보느냐. 대부분의 어머님들이 방송을 먼저 보거든요. 방송 먼저 보고서 다 어, 읽고 이해하고 그러고 문제 풀어. 그러면요, 얘가 이 방송을 보는 의미가 없어요.
네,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걸 왜 봐야 되지? 그죠? 공부해야 되니까. 엄마가 하라 그랬으니까. 시간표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은 사실은 굉장히 망칠 수 있는 거예요. 온라인 강의 같은 경우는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 했냐면은 내가 먼저 문제집을 보고 풀어요. 이 문제집이요. 여기 설명이 개념 정리가요. 여기에 다 되게끔 문제를 풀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설명이 돼 있거든요. 문제를 먼저 읽고 그리고 나서 문제를 풀고 그 다음 뭐까지 해야 되냐? 채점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채점을 누가 한다? 아이가 한다. 자, 읽고 개념 읽겨 개념 그리고 이 번 문제풀이, 네, 그리고 삼 번은 뭐까지 한다? 채점까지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요, 개념은 아이가 읽어야죠. 그죠? <laughs> 일단 밑줄 치면서 읽으라고는 해주셔야 되는데 밑줄만 그냥 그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아이가 적극적으로 받는지 알 수 있냐면요. 아이한테요. 요거 세 개를 알려주세요. 느낌표, 물음표. 예, 두 가지만. 네, 요거만 알려주시면요. 아이가 굉장히 능동적으로 공부할 수 있어요. 제가 사실은 정독에서, 독서 정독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문제집도 정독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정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걸 했냐면 내가 일단 모르는 게 나왔어. 그럼 물음표를 크게 쳐놨어요. 아, 내가 여기 디지, 디지털 영상 지도. 네, 그럼 몰라요. 물음표 쳐놓은 거예요. 그리고 어, 내가 읽고서 새롭게 안 게 있어. 그러면은 느낌표를 어, 이거는 원래 알았던 거고, 우와, 이거 새롭게 알았어. 너무 재밌어. 이런 것들은 여기에다가 문제집에다가 느낌표를 하게 하라는 거야. 두 가지를. 네, 그러면 문제를 또 풀었어요. 문제를 풀고 아이가 채점을 해야 돼요. 그죠? 왜냐면요. 아이들이요. 엄마가 채점해야 되면 백 점이지만 맞은 문제도 양질의 백 점이 아니고 우연히 찍었어. <laughs> 이건가 이건가 해서 찍었는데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오답에도 질이 있듯이 정답에도 질이 있거든요. 백 점이 다 똑같은 백 점이 아니에요. 우연히 맞고 어, 이거 잘 몰랐는데 그래도 맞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요, 채점을 하면서 아이가 그걸 느껴요. 어, 나 이거 대충 썼는데, 어, 찍었는데 맞았네? 아, 이거 틀릴 줄 알았는데. 이런 식으로 아이가 자기가 느끼면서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채점을 아이한테 시켜보라고 하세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채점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기 주도학습의 기본이에요. 자기가 한 거에 대한 피드백이 돼요. 엄마가 이거 틀려서 고쳐 고쳐, 이거는 애한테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떨려. 맞았을까? 이거 어 맞아. 풀었을 때 이거 어, 민석이라고 쓸까 말까 했는데 어 맞았다. 이런 재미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이거 그러면은 이렇게 확실히 민석이라고 내가 기억해놔야지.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게 해주셔서 채점을 누가 한다?
아이가 하게 해주신다. 이게 가장 포인트예요. 그러면 채점하면서도 또 물음표가 생길 수 있거든요. 했는데 몰랐어. 그럼 물음표, 아, 내가 틀렸어. 그리고 고쳤는데도 모르겠어. 물음표를 해놨죠. 물음표, 느낌표 이런 것들을 다 해놓고 나서 방송을 딱 보게 되잖아요. 아, 그럼 궁금한 거예요. 내가 여기 물음표는 했던 데 있는데, 어, 나 이거 틀렸는데. 그러면요, 방송을 어떻게 보게 되느냐? 아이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보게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온라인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어머님들 요새 시중에 막 패드 수업 너무 많이 하시잖아요. 패드 수업도 백 퍼센트 패드만 하시면은 학습 효과 떨어집니다, 어머님들. 그래서 이런 페이퍼북이랑 병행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온라인 학습은. 온라인 학습이 다 좋다 나쁘다 마-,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온라인 학습이랑 이런 페이퍼북이랑 좀 같이 시켜주셔야 돼요. 온라인 학습에만 너무 익숙해지고 듣는 수업에만 익숙해지면 또 이런 페이퍼북은 재미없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순서를 아이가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방송을 볼 수 있게 만들어주셔야 돼요. 어, 나 이거 꼭 봐야 돼. 어, 이거 나 틀렸는데. 어, 이거 봐야지. 이런 생각이 들게끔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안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른 사이트 봤다가 멍 때리고 있다가 엄마 다 봤어 이래요. 그럼 본 게 아니죠. 그죠? 내가 물음표를 쳐놓고 느낌표를 치는 거를 어떻게 이 선생님이 설명해 줄까? 물음표 쳤던 거 어떻게 설명해 줄까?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온라인 학습의 순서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아이를 수동적으로 만드느냐 능동적으로 만드느냐, 그것이 관건이 된다는 거죠. 항상 아이가 느끼게끔 해주셔야 돼요. 아, 내가 이걸 틀렸구나. 아, 이거 다음에 어떻게 풀지? 네, 이렇게 생각하게끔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 제가 온라인 학습 꿀팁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뭐하라? 정자세로, 네, 학교 가듯이 잘 갖춰 입고, 네, 자리에 앉는다. 그게 첫 번째 방법. 네, 그 다음은 두 번째 뭘까요? 정해진 장소에서 하는 것도 필통도 말씀드렸죠. 두 번째는 물음표, 느낌표. 네, 두 번째는 아, 약속이군요. 약속을 꼭 한다는 거죠. 다른 거 엄마가 꼭 이거 끝나면 뭐 보여줄게. 어? 뭐가 네가 보고 싶은 거 보여줄게. 하지만 지금은 이 시간 안에는 다른 거 하면 안 된다고 약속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요 안 된다고요. 그죠? 네, 삼 번은 능동적으로 바꾸는 방법. 네, 아이가 적극적 능동적으로 바꾸는 방법. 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물음표나 느낌표를 하면서 문제를 풀고 읽고 하게끔 해주신다. 그러면 내가 궁금했던 거, 그리고 내가 새롭게 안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아이가 굉장히 어, 재미를 느끼고 방송을 봤을 때 네, 집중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우리 아이들 온라인 학습은 어쩔 수 없이 시켜야 되는 부분이에요. 지금 코로나 방학 때문 아니더라도 EBS나 뭐 굉장히 좋은 영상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걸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지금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아이들이 네, 습관을 잡는 게 중요하잖아요.
어, 영상물 보면서 온라인 학습하면서 멍 때리는 습관을 들여주느냐, 온라인 학습을 적극적으로 보는 아이로 키워주느냐는 여기에 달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서, 채점 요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근데 어머님들 질문하더라고요. 이거 채점이요 하면서 애들이 다 볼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답안지 보는 능력도 이것도 독해력이 되거든요. 그래서 답안지 보면서 자기가 틀렸던 거는 자기가 읽고 이해하는 능력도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아, 뭐 틀린 거 맞았다고 해놓은 애도 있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지금 뭐, 예, 지금 연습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틀린 거 그냥 자기가 틀린 게 표시하기 싫었으면 자기가 고치면서 또 이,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까다로운 잣대를 하지 마시고, 아, 지금은 얘가 적극적으로 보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온라인 학습을 적극적으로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아이가 익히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을 좀 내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온라인 학습의 꿀팁 제가 알려드렸죠? 네, 그럼 별표 타파!